최근에는 제가 약간 너무 사역에 좀 과몰입이 되어서 가정을 좀 신경을 못 썼던 거예요. 제가 그걸 너무 당연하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를 너무 내가 심취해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열심히 하자, 이거에만 너무 꽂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내를 배려하지 못하고 독박 육아를 너무 많이 시켰어가지고 아내가 최근에 좀 힘들어했었고, 근데 진짜 놀랍고 감사한 건 뭐냐면 와이프가 그런 이야기를 서운한 부분, 서운한 감정들을 이야기를 했을 때 예전에 저였으면 그걸 인정하고 싶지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보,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잖아. 여보가 그 정도 감당해줘야지. 이렇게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막 이기려고 하는 그런 막 마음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런데 진짜 감사한 게 뭐냐면, 그래, 내 아내를 진짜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해야지. 내가 뭐 잘났다고 하나님 일한다고 여보가 그런 것들을 희생하고 감수해야지. 이런 썩어빠진 생각을 할까? 이런 좀 미안한 감정들이 마음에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계속 사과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진짜로 믿음 좋은 남자를 만나야 하는 이유, 믿음 좋은 여자를 만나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있다라고 봐요. 결혼 생활을 하면은 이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가운데서도 갈등 요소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갈등 요소들을 내 의와 내 지식으로 설득하려고 하면 이제 그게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내 의와 내 지식과 내 논리로 상대방을 이기려고 설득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아니고 상대방을 사랑하는 그 마인드가 기저에 깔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썩어빠진데 <laughs> 썩어빠진 마인드입니다. 네. 썩어빠진 생각, 그런 것들을 자각하게 된다라는 거. 내가 믿음이 좋을 때, 내가 성령 충만할 때는 그걸 자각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성품 좋은 사람 만나는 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사람을 만나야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것들을 자각하게 되고, 어떤 갈등이 있을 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어떤 부분을 부족하게 대했을까를 돌아보게 할 수 있는 건 저는 정말 강력한 믿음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린 본성은 그거를 하기 싫어하거든. 내가 맞다라고 주장하고 싶어하고 내가 옳다라는 거를 어떻게 해서든 성경에 막 구절들을 끌고 와서 인용해서 설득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본성이에요. 우리의 본능이에요. 우리의 죄성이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